칠월 십삼일 월요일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양이 안 나오고 찬양을 할 수 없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미국에서 최대의 법률회사를 이끌고 있고 미국 법조계에서 가장 많은 세금을 내는 윌리 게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성공에 대해서 사람들이 당신은 흑인으로서 법조계, 미국에서 가장 배타성이 강한 법조계에서 최고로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그는 항상 이렇게 답한다고 합니다. 나는 배가 고프면 밥을 먹듯이 힘들고 괴로우면 꿈을 먹습니다. 배가 고프면 밥을 먹듯이 힘들고 괴로움은 꿈을 먹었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시작과 끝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할렐루야로 되어 있는 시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가 평생 여호와를 찬양하겠고 내가 존재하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외치지요. 마음과 호흡을 다해 자신의 생전에 끊임없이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생명이 존재하는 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소유가 많든지 적든지 건강하든지 병약하든지 하는 일이 잘 되든지 잘 되지 않든지 원하는 목적이 이루어지든지 이루어지지 않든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과 목적과 섭리를 믿지 않으면 어떤 상황에서나 언제까지나 찬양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에게 인자하심과 선하심과 성실하심과 긍휼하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체험하지 못하면 진정으로 찬양할 수 없습니다. 내 삶이 주님으로 채워질 때 그때 진정으로 향기로운 찬양이 울려 나옵니다. 주님의 찬양이 나오지 않는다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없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면에 가득히 차오르면 우렁찬 찬양이 나옵니다. 말씀이 내 안에 온전히 살아있으면 찬양이 나오지요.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성품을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만지심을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찬양, 기쁨의 찬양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기쁘고 아름다운 찬양이 종일토록 울려나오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 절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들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의 자손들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도움이 없습니다. 그 숨이 떠나가면 땅으로 돌아가고 바로 그날에 그들의 계획은 사라집니다. 본문의 왕들은 이라고 하는 뜻은 무엇이든지 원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통치자를 말합니다. 비하여 사람의 자손들이라고 하는 말씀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평민을 말한다고 볼 수 있지요. 즉 왕과 사람들의 자손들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 기법입니다. 곧 모든 인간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의미이지요. 그 이유는 숨이 떠나가면 땅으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의 그들의 계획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능력이 있는 자라고 해도 때가 되면 다 죽게 됩니다. 죽게 되면 한 줌의 흙에 불과하고 그때 그들의 계획과 이론과 능력도 다 없어지고 말지요. 한마디로 인간은 본질적으로 유약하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의지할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당장 급하니까 라는 생각으로 인생을 의지하고 붙들게 되는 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지요. 어른들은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 라고 하면서 능력 있는 자가 곁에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능력 있는 사람은 마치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처럼 여겨지지요. 그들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로워 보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인생을 살다 보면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이요, 썩은 동아줄에 불과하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의 실상은 도울 힘이 없는 인생에 불과합니다. 사람은 성품도 완전하지 못하고 능력도 완전하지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반드시 실족하게 됩니다. 때가 되면 그의 능력도 계획도 다 흙으로 사라져 버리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라 긍휼히 여겨야 할 존재입니다. 참된 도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요. 오직 성품과 능력으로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급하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사람에게 먼저 전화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약속을 더 큰 위안으로 삼은 적이 있습니까? 험난한 인생의 절벽을, 인생의 절벽을 오르는데 실오라기 같은 사람을 붙잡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미련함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강하다고 바울은 고백했지요. 그렇습니다. 도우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는 삶, 기쁜 찬양이 울려 퍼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분, 그분은 진리를 영원히 지키십니다. 그분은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해 심판해 주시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여호와는 갇힌 사람들을 풀어주시고 여호와는 눈먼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시며 여호와는 엎드린 사람을 일으키시고 여호와는 의인들을 사랑하십니다. 여호와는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좌절시키십니다. 오 시온아, 여호와께서 영원히 다스리시며 내 하나님이 온 세대에 걸쳐 다스리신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야곱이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듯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 즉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영원히 신실하게 다스리실 분이십니다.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지요. 그래서 의로운 자를 사랑하시고 악인의 길은 좌절시키십니다. 억압받는 사람들을 공의로 풀어주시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갇힌 사람들을 풀어주시고 눈먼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시며 엎드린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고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들어 주십니다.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도움의 손길이 모두 끊어질 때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보아야 할까요? 어려움을 당하고 도움의 손길이 모두 끊어질 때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보십니까? 악한 세상에서 의롭게 살아가야 하는 성도들에게는 늘 고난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수렁 같은 환난에 빠지기도 하고 악한 자들에게 불의한 일을 당하기도 하지요. 이런 일들은 발버둥 치면 칠수록 빠져드는 늪처럼 우리를 점점 더 깊은 절망으로 이끕니다. 이럴 때 참된 성도는 무엇을 소망해야 할까요? 의인을 사랑하시고 악인을 좌절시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의지할 곳 없는 자의 의지가 되며 어렵고 힘들어하는 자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 힘드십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만물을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실 그날까지 기다리며 기다리며 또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만을 믿고 찬양합시다. 반드시 세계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찬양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길 소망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기도하며 삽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내 삶 전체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찬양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눈을 떠서 눈을 감을 때까지 내 삶에서 내 입술에서 기쁘고 아름다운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찬양이 울려 퍼지는 곳에 함께 찬양하는 주의 동반자, 동역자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찬양이 역사하는 곳에 어둠이 물러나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지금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찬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에 뱃속 저 깊은 곳에서부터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열방이 온통 어두움에 묶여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럴 때, 이럴 때 믿음의 사람들이 힘있게 힘차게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곳저곳에서 하나님의 찬양이 이 땅 전체를 흔들고도 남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입술에서, 우리의 공동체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이 나라에서, 열방에서 믿는 자들의 입술에서 먼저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을 통하여 어둠의 역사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놀라운고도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 놀라운 찬양을 통하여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다시 일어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새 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찬양하길 원하오니 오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소망을 두고 살아가길 원하오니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해결될 줄 믿습니다. 풀릴 줄 믿습니다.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오니 내 삶의 모든 곳곳에서 다시 일어나는 부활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여 진리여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만 믿고 찬양합니다라고 두 손 들고 하나님만 높이며 찬양하는 사람들, 반드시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라고 오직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찬양하는 사람들 가운데에, 열방의 선교사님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